애국가 필장 읽겠습니다. 애국가 필장은 일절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현하세.
다음은 순국 선열 및 고국 영령과 월남전에 참전하여 먼저 가신 전, 전우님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다음은 지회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단결! 어, 먼저 어, 새로 오신 전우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우리 저 먼저 어, 김진권 그 예비역 육군 대령님이십니다. 아, 네, 김원곤 그 육군 대령님, 어, 예비역 육군 대령님이시고 고덕동에 사세요. 어, 그리고 저기 신학진 예비역 중령 어, 예편하셨고 지금 천호동에 살고 계십니다. 먼저 어, 김원곤 대령님의 인사 드리겠습니다. 우선 먼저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어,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대단히 어, 반갑습니다. 저는 그 여기 오기 전에는 어, 저 경기도 군포에 오랫동안 살았어요. 여기 온 지는 뭐 어, 그리 오래되진 않았습니다만 오늘 이런 자리가 있다는 것을 소개를 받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그, 어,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김학진 저기 예비역 중령.
신학진입니다. 천호 일등에 살고 있고 군대 있을 때는 부가 아니고 육군 중령제대했습니다. 여기 온 지는 한 칠, 팔 년 됐는데 이런 데를 나가지 못하고 있다가 우리 성가정에서 탁구하는데 우리 구성의 선생님이 이런 데 같이 갔으면 좋겠다고 와서 보니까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또 월남도 같이 갔다 오셔가지고 군대사도 같이 했고 늙음악회 같이 만나가지고 좀 더 열심히 와서 모든 거 보고 배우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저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어느 부대? 궁금하게 생각하는 어느 부대 근무하신
맹호부대 사령부 있었습니다. 육십팔 년도에, 육십구 년도에.
어, 저는 십자선 부대에 있었습니다.